존경심 표현하기. 부모가 달라지기를 바라면서 부모에게 화를 내고 있는 사람들은 아직도 현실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지 못하고 뭔가 달라지기를 바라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들은 자신을 희생자로 규정짓고 무기력한 상태로 스스로를 방치하면서 변화의 가능성을 부정합니다. 이들은 자신이 갖지 못한 사랑에만 집착하고 이미 자신이 받은 사랑이나 받을 수 있는 사랑에는 전혀 관심이 없습니다. 이들은 부모에게 병적으로 집착하면서 계속해서 무언가를 더 받으려고 애씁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은하수 채널의 기적방송국 크리스탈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세 번째 가족 세우기 이어갑니다. 오늘은 부모를 존경하는 방법을 배우기로 합니다. 가족 세우기 세션에서 부모에 대한 존경을 표현하는 방법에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중 한 가지는 자신의 대리인이나 자신이 직접 부모님에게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당신은 나의 어머니입니다. 어머니, 절 낳아주셔서 감사합니다. 태어나서 겪은 모든 일을 어머니가 주신 큰 선물로 여기며 감사히 받겠습니다. 저는 어머니가 저를 향해 희생하신 것에 감사하고 저도 제 자녀를 위해 그렇게 살겠습니다. 어머니를 마음속 깊이 존중하며 당신의 희생이 헛되지 않도록 살아가겠습니다. 당신은 제게 가장 좋은 어머니이며 저 또한 당신에게 가장 좋은 아이입니다. 어머니는 크고 저는 작습니다. 어머니는 주고 저는 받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것은 내담자가 가족 안에서 어머니의 위치를 인정한다는 뜻입니다. 부모를 존중해야만 부모로부터 완전히 독립할 수 있습니다. 이외의 다른 방법들은 계속해서 부모에게 묶여 있도록 할 뿐입니다. 이것은 부모에게 성적인 학대를 받았거나 장애를 갖고 태어난 자녀들을 포함하여 모든 자녀에게 똑같이 적용됩니다. 누구도 다른 사람의 운명을 대신할 순 없습니다. 그 누구도 다른 사람의 심리적 고통을 대신 질 수 없습니다.
뿌리 깊고 원초적인 생존 본능인 소속감의 욕구 때문에 힘든 부모의 짐을 아이가 대신 지려고 애쓰지만 결코 성공할 수 없는 임무입니다. 하지만 자녀가 부모에게 갖는 애착은 부모에 대한 원초적인 생물학적 본능입니다. 이것은 부모를 위해 죽음을 무릅쓸 만큼 강력합니다. 우리는 이러한 사랑을 눈먼 사랑이라 부릅니다. 왜냐하면 아이는 자신의 노력이 결코 성공할 수 없다는 것을 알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사람은 자신의 인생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각자 책임져야 하며 그 일이 아무리 고통스러울지라도 스스로의 힘으로 딛고 일어서야 한다는 사실을 아이는 이해하지도 받아들이지도 못합니다. 이것이 어른과 아이의 차이입니다. 성장한다는 것은 우리는 독립된 존재로서 그 누구도 다른 사람의 삶을 대신 살아줄 수 없다는 사실을 자각한다는 뜻입니다. 하지만 이미 보았듯 아이들은 환상 속에서 삽니다. 모든 아이는 자신이 고통을 받으면 부모의 고통이 줄어들 거라고 생각하면서 자신이 부모를 구원해 줄 수 있는 마법적인 믿음을 갖고 있습니다. 이러한 환상의 결과는 언제나 똑같습니다. 고통이 반으로 주는 대신 두 배가 됩니다. 한 사람이 고통받다가 이제는 두 사람이 고통받습니다. 아이가 어머니의 고통을 짊어지면서 어머니가 자신의 고통과 직면해서 그것을 초월할 수 있는 기회마저 빼앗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아이는 어머니가 아이를 사랑하기에 자신의 문제 때문에 아이가 힘들어하는 것을 원치 않는다는 사실을 이해하지 못합니다. 아이의 고통은 쓸데없는 것이며 어머니의 고통을 배가할 뿐입니다. 결혼해서 자녀 한 명을 둔 내담자가 가족 세우기를 했습니다. 내담자의 대리인은 현재 자신의 가족을 외면하고 어렸을 때 자살한 아버지를 따라가고 싶어 합니다. 여기서 우리는 부모의 고통을 대신 지려는 아이의 익숙한 패턴을 봅니다. 그러나 이때 아버지의 대리인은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알아차리고는 화를 냅니다. 아버지는 아들이 자신의 운명을 대신 지거나 간섭하는 것을 원치 않으며 아들을 현재 가족에게로 계속 밀어냅니다. 눈먼 사랑에서 의식적인 사랑으로 옮겨가려면 다른 사람의 고통을 짊어지려는 노력이 쓸데없다는 것을 이해해야 합니다.
가족 세우기에서 아이의 무의식적인 사랑은 이렇게 말합니다. 사랑하는 어머니, 어머니는 너무나 많은 고통을 받으셨습니다. 제가 그 고통을 대신 져드리겠습니다. 하지만 의식적인 사랑은 이렇게 말합니다. 사랑하는 어머니, 제게 주신 생명과 저를 위한 모든 일에 대해 감사드립니다. 저는 어머니께서 많은 고통을 겪으셨다는 것을 압니다. 저는 어머니의 고통을 어머니에게 남겨둡니다. 어머니께서 스스로 고통을 이겨내실 수 있다는 것을 존중합니다. 이 말이 좀 성숙한 것이지만 그 말을 마치 어머니나 어머니의 문제를 잊어버리려는 듯 냉정해서는 안 됩니다. 진실한 사랑을 담아서 말할 때 모든 고통이 부모에게 되돌아갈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어머니의 짐은 결코 우리를 떠나지 않습니다. 고통의 짐을 부모에게 되돌려주는 행위를 실천하기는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아이는 지금 커다란 죄책감에 직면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어머니에게 가까이 있고 싶고 어머니에게 속하고 싶은 아이의 욕망에서 나옵니다. 힘들어하는 어머니를 돕지 않는다면 아이는 어쩔 수 없이 죄책감을 느낄 것입니다. 성장을 위한 다른 길은 없습니다. 우리가 부모님에게 깊은 감사를 드리고 이미 충분히 받았기 때문에 더 이상 받을 필요가 없다고 선언할 때만 성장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여전히 가족의 안락한 둥지에서 떠나기를 거부합니다. 새로운 세상을 탐험하기 위해 날아오르기보다는 부모의 그늘에서 지내는 것이 다소 답답할지라도 편안하다고 느낍니다. 이것이 우리가 어른이면서도 어리고 미성숙한 상태로 남는 방식입니다. 궁극적으로 자신의 두 발로 일어설 때 큰 힘이 생깁니다. 그러나 부모로부터 독립할 준비를 하고 부모와 의식적인 사랑으로 상호작용하는 단계로 가기 위해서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가족 죄책감 균형의 필요성. 죄책감은 우리가 스스로 인지할 수 있는 어떤 것입니다. 우리의 행동이 집단 가치에 거스를 때 죄책감이 느껴집니다. 자신의 행동에 책임을 진다면, 다른 말로 죄책감을 짊어진다면 우리는 죄책감에 시달리지 않습니다. 오히려 안도하게 됩니다. 죄책감을 짊어진다는 말은 선생님이나 배우자, 다른 누군가를 탓하지 않고 홀로 자신의 행동의 결과와 마주한다는 뜻입니다.
가족 세우기의 법칙과 일반적인 사회 통념상 도덕적 관계를 분명하게 구분해야 합니다. 이 차이는 중요합니다. 자칫 가족 세우기의 법칙이 도덕관념 체계로 비춰질 수 있고 보수적 도덕주의자의 무기로 사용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한 가지 예로 미국의 생명 권리 운동을 하는 사람들이 낙태를 반대하는 논쟁을 들어봅니다. 일단 한쪽에서는 임신한 여성이 어머니이기 때문에 본인이 바라든 바라지 않든 출산을 통해 어머니로서의 책임을 다해야 한다고 주장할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그들은 여성을 임신시킨 남성이 자신이 바라지 않더라도 아버지로서 이 여성과 아이를 보살피며 자신의 행위에 대해 균형을 맞춰야 한다고 주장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이것은 오해입니다. 가족 세우기에서 초점은 반드시 이렇게 해야만 한다는 뜻이 아니라 단순히 일어난 사실을 받아들이고 인정한다는 뜻입니다. 여성을 임신시키면서 남성은 아버지가 되었습니다. 임신을 통해서 여성은 어머니가 되었습니다. 이것이 사실입니다. 하지만 사실을 인정한 뒤에 어떤 식으로 책임을 질 것인가 하는 문제는 전적으로 본인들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이러한 관점에서 임신한 여성은 출산을 할 수도 있고 낙태할 권리도 가집니다. 낙태라는 사건 자체가 후유증을 불러오는 것이 아니라 낙태를 대하는 태도 때문에 후유증이 생깁니다. 낙태, 범죄 혹은 이른 사망 등은 그 자체가 가족 체계의 혼란을 불러오지는 않습니다. 그런 사건을 직면하기를 피하려고 노력하거나 그런 사건에 대처하는 사람들의 무의식적인 반응 때문에 얽힘이 생깁니다. 이것은 이별의 고통이나 어떤 사건의 책임을 온전하게 지지 않고 인정하지 않으면 후유증이 남는다는 뜻입니다. 낙태를 주제로 하는 가족 세우기 세션에서 낙태된 아이 대리인의 반응을 통해 명백히 알 수 있듯 낙태된 아이는 보통 자신의 운명에 순응하고 태어나지 못한 것에 그리 신경 쓰지 않습니다. 다만 자신이 부모에게 자식으로 인정받기를 원합니다. 이런 인정에 대한 욕구는 가족 세우기 역동에서 나타나는 기본적인 주제입니다. 치유와 해결책을 찾기 위해서 버트 헬링거는 간단하지만 매우 강력한 의식을 제안합니다.
낙태를 통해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 인식하기 위한 것입니다. 낙태된 아이 대리인을 어머니 앞에 앉게 하고 어머니는 아이를 바라보면서 손을 아이의 머리에 얹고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네 엄마야. 너는 내 아이란다. 나는 모든 것을 가져갔고 너는 모든 것을 주었지. 이제 내 가슴에 너를 위한 큰 자리를 마련할 거야. 대개 이 의식은 어머니가 이전에는 자발적으로 의식하지 못했던 슬픔을 만나게 합니다. 아이 아버지도 같은 의식을 행하게 합니다. 세션이 진행되는 동안 아이 어머니가 자기가 한 일에 대한 책임을 질 수 있는지 아닌지 명백하게 드러납니다. 만일 어머니가 냉담하거나 반대로 잘못을 빈다면 어머니는 책임을 지지 않으려고 아이에게 행동하는 것입니다. 때로는 어머니가 아이를 마주보고 아이의 운명을 인정할 수 있도록 힘을 갖게 하는 방법으로 어머니의 어머니를 어머니 뒤에 서거나 앉게 할 수 있습니다. 일단 어머니가 아이를 인정하게 되면 남편을 바라볼 수 있고 각자의 책임을 인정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한동안 함께 슬퍼한 뒤에 어머니는 아이를 떠나보내고 아이는 평화를 회복합니다. 이런 세션에서는 어머니와 아버지가 진실한지 진실하지 않은지 확인해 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치료자로서 부모가 슬퍼하는 정도나 아이 대리인의 반응에서 얼마나 진실한지 알 수 있습니다. 부모와 함께 작업할 때 아이의 반응을 보면 부모와의 말과 행동의 진실성을 알 수 있습니다. 만일 아이가 안도하면 일반적으로 진실입니다. 만일 아이가 아무것도 느끼지 못한다면 부모가 정직하지 않거나 지금은 부모로서 책임질 능력이 없다는 뜻입니다. 이런 종류의 세션을 하며 우리는 낙태가 가족 체계에 아주 중요한 사건이며 낙태 사실을 있는 그대로 인정해야 한다는 것을 배우게 됩니다. 내담자가 태어나지 않은 아이에게 사랑을 느끼고 그 아이의 희생을 인정하면 치유가 일어납니다. 죄책감을 갖거나 낙태 외에 다른 선택의 여지가 없었다고 변명하는 것은 낙태에 대한 자신의 책임을 거부하는 것입니다. 자기 합리화는 책임을 회피하고 상실의 고통을 느끼지 않으려는 미묘한 방법입니다.
낙태란 두 성인 파트너 사이의 개인적인 문제이고 다른 아이들에게는 영향을 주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나중에 그는 자신의 견해를 뒤집어 부모의 다른 아이들 역시 영향을 받게 된다고 말했습니다. 나의 견해는 다른 아이들이 받는 충격은 부모가 얼마나 많은 낙태를 했는지, 낙태는 임신 몇 개월째 했는지, 어머니는 얼마나 많은 상처를 받고 고통스러워 했는지에 따라 달라진다는 것입니다. 자신의 결정이든 배우자가 원했든 간에 낙태를 하면 생물학적인 수준에서 남자와 여자는 성관계의 결과물에 대해 싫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어떤 식으로든 남자나 여자가 배우자에게 싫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하면 대부분의 경우 부부관계 혹은 파트너 관계가 이전과 같지 않거나 관계가 끝나게 됩니다. 낙태를 한 시점에서 둘 사이의 관계가 실질적으로 끝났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낙태는 항상 관계의 단절입니다. 만일 낙태 이후에도 배우자와 함께 지낸다면 그들은 새로운 관계를 시작해야 합니다. 두 사람 사이에 있었던 이전의 일들이 성공적으로 해결되었을 경우에만 성립할 수 있습니다. 가족 세우기에서 임신과 관련된 모든 결정은 여러 가지 결과를 가져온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예를 들면 낙태를 반대하는 사람들은 종종 원치 않는 아이에 대한 원만한 해결책으로 입양을 권합니다. 간단히 말해서 입양은 아이를 떠나보낸 어머니에게는 중요한 사건입니다. 어머니는 입양시킨 아이 때문에 고통스럽고 가족 체계에 혼란이 오고 나중에 태어난 아이들에게도 짐이 되기 때문입니다. 원하지 않는 자식이라도 낳고 기른다는 또 다른 선택도 그 불운한 아이에게 상처와 괴로움을 주기 쉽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하나의 선택이 다른 선택보다 더 낫다는 것이 아니라 각각의 행동이 서로 다른 결과를 불러온다는 것입니다. 가족 세우기 치료자의 역할은 내담자에게 영향을 주고 있는 불균형을 찾고 누구의 책임인지를 알아내고 그것을 이해하고 내담자가 적합한 행동을 할 수 있도록 돕는 것입니다. 자신의 진정한 책임감을 발견하고 그에 합당하는 행동하는 것. 둘 다 도전인 동시에 개인적인 성취가 됩니다.
가족 세우기 법칙은 도덕 체계가 아닙니다. 이 법칙은 생존하려는 생물학적 의지에서 기원합니다. 우리가 이미 살펴보았듯 이 법칙은 고유한 지혜를 갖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법칙은 수천 년 동안 개인의 생존 기회를 최대화하고 냉혹한 환경 속에서 집단의 생존을 최대화하는 방향으로 발달해 왔기 때문입니다. 이런 맥락에서 개인이나 집단의 생존에 도움이 되는 것은 좋고 생존에 위협되는 것은 나쁘다고 봅니다. 이 고대의 법칙을 이해하고 존중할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나쁜 일을 하고도 균형을 잡지 않으면 가족 체계 안에 다른 사람들이 불필요한 짐을 지고 고통받게 되기 때문입니다.